시장님 답변서와 답변에 대한 정은철 운영위원장님 그 보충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듣다 보니까 우리 속담에 개도 구럭도 다 놓친다는 속담이 있는데 그 짝이 될까 봐 조금 걱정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오늘 그 지에이치 이전 문제와 관련한 시장님과 저희 의원들의 답변 내용을 경기도에 있는 경기도지사나 서울시 저 시장 그리고 양측의 관계 공무원들이 이 방송을 보시면 아까 전단 질문에서 이제 구리시가 할 수 있는 일을 했고 우리 실태조사서와 의회 의견 청취안을 경기도와 구리시로 보내, 저 서울시로 보내서 의회 의견 청취를 듣고 그다음 행안부에 어, 법안 작성을 요구해야 서울시 편입이 이루어지는 <laughs> 일인데 오늘 답변 사항을 듣고 경기도나 서울시에서 구리시를 믿고 그런 일을 할까 싶은 생각이, 그런 우려가 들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자, 아까 서울 편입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우리 얘기를 다 했어요. 자, 주민들의 뜻을 받들어서 해야 되겠다는 시장님의 충정 존중하고요. 그래서 의회도 예산 승인했고 등등을 다 거쳐서 의회 의견 청취까지 들어왔고 이제 경기도와 서울시로 보내겠다. 여기까지는 서로가 인정했던 사항이죠. 그리고 이제 이건 이 문제로 인해서 파생된 문제인데 이 문제를 어떻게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을까에 대한 논의를 하자고 시정 질문을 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한번 리뷰를 해보면, 자, 지에이치의 구리 이전은 지금 대통령이신 전임 경기도지사이신 이재명 지사 시절, 그리고 전임 시장인 안승남 시장 시절에 경기도에 있는 공공기관을 경기 북부 쪽으로 분산 배치하겠다는 정책의 일환으로 공모사업 절차를 통해서 우리 시가 따낸 거예요. 경기도에서 우리 구리시로 보내겠다고 약속해서 협약을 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절차들을 서로 믿고 다 진행했어요. 우리 구리시에서 아까 시장님 협약서 내용에 법적 강제력이 없다 등등을 했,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협약서를 믿고 우리 구리시에서도 도시관리계획도 바꾸고 그 지에이치 청사가 들어올 그곳에 대한 도시계획 과정까지를 다 거쳐서 경기도의 도시계획위원회 조건부 심의까지 이런 행정, 일반적인 행정 절차를 다 거쳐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올 사월에, 그러니까 작년 사월에, 아, 올 사월이죠.
경기도에서 구리시가 서울로 편입되겠다고 하는데 경기도의 중요 기관을 구리시로 보낼 수는 없으니 그걸 중단할 때까지, 철회할 때까지 절차를 중단하겠다라고 경제부지사가 선언을 했던 겁니다. 맞죠? 여기까지는? 네, 일단 제가 그냥 쭉 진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했었고 당시에 우리 구리시에는 뭐라고 항변을 한 거냐면 지금 구리, 구리의 서울 편입 문제는 우리 시가 하는 게 아니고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우리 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지에이치 이전 문제를 계속 협의하자 해가지고 답변서에 보시면은 경기도의 해당과하고 인접과에 가서 협의하자고 요구했고 공문도 보냈고 심지어 칠월 달에 부시장님 오신 다음에는 행정부지사를 만나서 우리는 이 일을 계속 지에이치를 우리 구리시로 가져와야 되니까 협조해다오 등등을 했다고 답변서에 썼어요. 그런데 오늘 답변서 내용에 이제 한 걸음 너무 나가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나가셨다라는 생각이 뭐냐면은 지금 답변서 전반이 뭐냐면은 경기도가 지에이치를 구리시로 보내겠다는 걸 중단한 것은 서울 편입 문제 때문이 아니고 원래 보낼 의지가 없어서, 여기 보면은 지에이치 노조의 반대, 광교 시민들의 반대, 경기도 의회에서 의원들의 여러 가지 지적 등등으로 안 보내려고 작정하고 있다가 핑계거리가 잘생겼다 해가지고 지금 안 하겠다. 답변서 내용이 이렇게 지금 쓰셨어요. 그러니까 이걸 경기도지사나 경기도의 공무원들이 이 방송을 보거나 이 속기록을 나중에 점검을 하면 지금 더군다나 아까 저 정은철 운영위원장님하고 협약서도 지금 못 믿겠다고 말씀을 하셔요. 경기도지사하고 구리시장이 사인해가지고 협약해놨는데 거기에 법적 구속력이 없어서 그거 믿을 만한 게 못 된다는 얘기를 시장이 의회에서 말씀을 하세요. 그럼 앞으로 도대체 어떤 협약서가 유효하다는 거죠? 이런, 이런 방송을 보시면은 단순히 지에이치 문제뿐만이 아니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서울 편입과 관련해서 경기도의회와 서울시의회의 의견 청취, 도지사와 서울시장의 법안 발의 요청 등등의 협조를 구해야 되는데 거기서 과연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그래서 개도 구록도 다 놓친다는 얘기를 해요. 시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법적 구속력이 없다라는 거는 저희가 말씀하는 게 아니고 그 협약서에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게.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저기 협약서를 한번
아니, 그러니까 시장님 잠깐만요.
예.
그러니까
아니 이게 왜 협약 법적 구속력이 없다는 거를 제가 얘기한 게 아니고 협약서 안에 그 내용을 게재를 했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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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협약서는 법적 구속력을 가지지 아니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 얘기를 그러면 그것 때문에 법적 구속력을 가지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뭐 중간에 그리고 아니 그리고 또 하나 예, 예.
자, 잠깐만요. 그러면 시장님, 시장님 보세요. 그럼 제가 얘기한 대로 그러면 시장 취임하셔서 지에이치 이전과 관련된 문제, 아직 서울 편입 문제가 진행되기 전에 지에이치 이전 문제는 시장님도 시장 되시기 전에 받아오겠다고 얘기하셨던 거고 그 진행하겠다고 약속했었죠?
그렇죠. 우리 행정 절차를 진행했죠.
네, 했죠. 아니 그러니까 했었죠.
예.
그 당시에는 이미 와서 시장 돼가지고 거기에 보면은 협약서도 보셨을 거 하고 그런, 그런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정행위 진행을 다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그러니까 협약서 안에 나중에 책임 문제 때문에 있든 없든 간에 자, 구리시장도 경기도지사도 전임 도지사와 전임 시장이 협약한 거지만 그 협약서를 믿고 새로운 도지사 새로운 시장도 같이 협력해서 겨-, 행정행위를 쭉 한 거지 않습니까?
아니 이제 뭐
그래서 구리시에서는 도시계획에 다 반영해서 경기도 도시계획위원회에다가 다 상정했고 조건부 심의까지 다 받은 결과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의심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러면은 아니 하여튼 우리가 경기도가 지금 이제 북부 이전을 약속한 이제 행정기관들이 이제 우리뿐만 아니고 이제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이게.
안 되고,
그러면 유독이 뭐 우리만 안 오는 게 아니고 다른 시군도 예산까지 편성됐지만 뭐 거기 노조의 반대에 의해서 지금 못 오고 있는 형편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은 그 경기도의 북부기관 이전은 지금 난관에 부딪히니까 우리도 노조가 반대하니까 서울 편입을 구실로 삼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우리가 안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 이게?
자, 그러면 그래서 시장님은 일단 경기도가 그렇게 핑계를 대고 올 생각이 없어서 지에이치 이전 원래 협약했던 것들 그냥 포기하실 생각이세요?
아니 포기하는 것보다도 우리는 뭐 그대로 이제 서울 편입을 포기할 수는 없다 그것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니 서울 편입 문제가 아니고 아까 서울 편입은 아니 자꾸 이 문제를 그렇게 비끌어 매지 마시라니까요.
예, 아니 그러니까
서울 편입은 아까 얘기한 대로 시장님 이제 실태조사서하고 의회 의견 청취안 가지고 경기도하고 서울시로 발송하시면 돼요. 시장님이 할 일은 거기까지 끝나셨어요.
그렇죠. 그거하고 이제 별개의 얘기에.
그건 예, 그건 끝났고 자 그다음에 이제 지에이치 서를 우리 구리시로 가져오는 문제에 있어서 지금 중단돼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경기도의 형식적 논리는 구리가 서울 편입을 하겠다고 하니까 그걸 포기하기 전까지는 진행 안 시키겠다가 현 시점이에요. 그런데 시장님께서는 그 속내는 다르다라고 오늘 의회 와서 말씀을 하셔요. 그러면 그 속내가 다르기 때문에 경기도가 우리 구리시에다가 지에이치를 전혀 줄 것 같지 않다. 그래서 우리 지에이치 받아오는 거 그냥 포기하겠답니까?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 전임 지사와 전임 시장이 약속한 협약에 의거해서 이건 행정행위는 연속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원래 그 약속대로 지에이치를 구리로 가져와야 되겠다는 입장입니까? 어느 쪽이십니까?
당연히 약속대로 해야죠. 예.
가져와야죠. 그러면 그 가져오기 위해서 시장님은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자, 육 개월 동안 뭘 하실 거예요? 뭘 하실 수 있어요? 그걸 시민들께 얘기해 달라는 겁니다. 나는 이런 일을 통해서 원래 협약해 있는 지에이치를 구리로 가지고 오겠다라고 말씀을 해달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이것 때문에 경기도를 믿고 지금 여기까지 행정 절차를 해왔어요. 용역비를 뭐 삼억 넘게 진행해서 부지도 선정해달라 부지도 선정해주고 또 거기에 따라서 기숙사 부지 달라고 그래 기숙사 부지도 제공해줬고 또 기타 부분도 요구한 부분도 또 채워줬어요. 다 이제 다 진행했어. 이제 나중에 이제 겨, 결국은 도시계획, 경기도 도시계획위원회도 통과를 했어요. 이제 마지막 단계, 그 다음서부터 이제 준비는 다 끝났고 경기도의회 의결을 거쳐서 지방공기업평가원의 승인을 받아가지고 이제 예산 편성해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예, 그러니까 왜,
아니 그러니까 다 그 아는 얘기 반복하지 마시고, 근데 중단돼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시장으로서 어떤 일을 해서 지에이치를 원래 계획대로 구리로 가져올 수 있냐고 그걸 시민들께 얘기해달라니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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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빨리 의회에 어떤 답변이 오든지 간에 이게 이제 절차를 그래 의회 의결 절차를 남았으니까 경기도의회 안건을 상정해 달라 이거예요. 그럼 거기서 결정을 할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니 경기도는 구리시가 서울 편입하는 동안 그 절차를 안 하겠다고 이미 선언했잖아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이쪽은 이래서 안 하겠다 그랬으면은 시장 입장에서는 이쪽을 그 안 하겠다는 이유가 다른 방식으로 풀든지 뭔가 답을 내놔야지. 아까 지금 여기 답변서의 내용은 뭐냐면은 그건 핑계고 원래 경기도는 우리한테 줄 생각이 없어요라고 의회에 와서 답을 했어요. 그러면 이 답을 들은 경기도는, 제가 경기도면 더 화가 나겠어요. 도지사 같으면은 그럴 생각이 없다가 구리시장에 있다 이로 생각을 해? 아이 그래 그럼 그냥 폐기해버려. 없던 걸로 해버려.
자, 여기까지 여, 여기까지면.
아니 협약서 믿지도 않는데 이렇게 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